발렌시아의 이강인이 코파 델 레이 64강에서 선제골을 터뜨리며 팀의 승리를 도왔습니다. 발렌시아는 8일 스페인 예클라에 위치한 2020-21 시즌 스페인 코파 델 레이 2라운드에서 예클라노 데포르티보를 상대로 4대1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강인도 모처럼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난 11월 23일 알라베스전 이후 9경기 만에 선발로 복귀했고 4-2-3-1 포메이션의 공격형 미드필더 역할을 소화했습니다. 이강인의 득점은 이른 시간 터졌습니다. 전반 7분 골문 앞에서 바예호의 슈팅이 잘못 맞으면서 뒤로 흘렀고 이강인이 이를 놓치지 않고 오른발로 밀어넣으며 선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강인의 득점으로 기선제압에 성공한 발렌시아는 전반 9분 라치치, 전반 34분 소브리노의 연속골로 3대0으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후반전에는 한 골씩 주고받으면서 4대1로 경기를 마무리했고 발렌시아는 큰 어려움 없이 32강에 진출했습니다. 이강인은 후반 16분 제이슨과 교체되며 총 61분을 소화한 뒤 선발 복귀전을 마쳤습니다. 경기 후 발렌시아는 공식 채널을 통해 오늘 경기 MOM은 이강인이다 라고 발표하며 활약을 인정했습니다. 해당 게시물에는 선발로 더 많이 출전해야 돼, 그라시아 듣고 있나 등 댓글이 달리며 이강인의 선발 출전을 요구했습니다. 11경기 출전에 총 510분밖에 뛰지 못했고 지난 11월 중순에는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3주간 경기에 나서지 못했습니다. 여기에 막시 고메스, 이강인 등 일부 선수들이 하비 그라시아 감독에게 반기를 들었다는 소식까지 전해지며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이적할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가장 최근 연결된 팀은 스페인 1부 리그 강호 레알 소시에다드입니다. 소시에다드는 지난 시즌 좋은 활약을 보여준 마르틴 외데가르드가 레알 마드리드로 임대 복귀하면서 젊은 공격형 미드필더 자원을 원하고 있고 이에 이강인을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공식 제안은 없었고 이강인 측은 출전 시간이 확보되는 팀으로 이적을 원하고 있습니다.